안녕 꿀벌이들아, 잘 잤나요? 좋은 꿈 꿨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하루도 목사님과 함께 말씀 묵상하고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큐티 하니.
예수님을 위해 용기를 냈어요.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이에요. 함께 큰 소리로 읽어서 집에 아직 자고 있는 가족들 있다면 다 깜짝 놀라게 깨도록 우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함께 읽어볼게요. 이 일이 일어난 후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시신을 가져가겠다고 요청하였습니다. 요셉은 예수님의 제자였지만 유대인들이 두려워 그 사실을 감춰왔습니다. 빌라도가 허락하자 요셉이 와서 예수님의 시신을 가져갔습니다. 니고데모도 요셉과 함께 왔습니다. 니고데모는 일찍이 밤에 예수님을 찾아왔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몰약과 알로에를 섞어 만든 향료를 약 삼십삼 킬로그램 정도 가져왔습니다. 어, 아주 잘 읽었어요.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신 그 다음에 일어난 이야기예요. 우리 친구들, 사람이 죽으면 그 시체를 우리가 어떻게 하죠? 맞아요. 무덤에 묻어요. 그렇다면 돌아가신 예수님의 시체도 무덤에 묻어야겠죠. 그죠? 그렇다면 예수님의 시체는 어떤 무덤에 묻었을까요? 예수님의 가족들이 준비한 무덤에 묻었을까요? 아니요. 열두 제자들이 준비한 무덤에 묻었을까요? 아니요. 제자들은 거의 다 도망갔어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뜻밖의 두 사람이 나와서 예수님의 무덤을, 마지막을 준비했어요. 바로 누구냐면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라는 사람이었어요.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는요, 당시에 아주 아주 높은 사람, 이렇게 나라에서 일하는 사람이었는데 아주 높은 사람이었어요. 이 두 사람은 평소에 예수님을 마음속으로는 따랐지만 그거를 당당하게 겉으로 나 예수님 믿어 이렇게 당당하게 말하지는 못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은 예수님을 믿는다고 이렇게 당당하게 말하면 어, 이 두 사람이 가지고 있던 높은 자리에서 내려와야 될 수도 있고 사람들에게 비판을 받을 수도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자 아리마대 요셉이 용기를 내서 갑자기 용기가 불끈 솟아가지고 예수님을 재판했던 빌라도를 찾아가가지고 빌라도님, 예수님의 시체를 저에게 주세요. 이렇게 말했어요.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던 새 무덤, 아마도 자기가 죽으려면 그 사용하려고 했던 그런 무덤인 것 같아요. 그 새 무덤에다가 예수님을 묻었어요.
그리고요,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위해서 향료라는 것을 준비했어요. 당시에는 사람이 죽으면 이 향료, 이 향이 나는 이 물품을 이렇게 몸에다가 발랐거든요. 이 향료가요, 엄청나게 비싼 건데 니고데모가 오늘 성경을 보니까 자그마치 삼십삼 킬로그램 정도나 준비했대요. 이건 진짜 어마어마한 양이에요. 이처럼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는요, 이전에는 예수님 믿는 것을 드러내지 못했지만 예수님이 돌아가신 다음에 용기를 내가지고 정성껏 예수님의 무덤을 준비하고 마지막을 준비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도 요셉과 니고데모처럼 다른 사람의 시선이나 비판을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님을 드러낼 수 있는 이런 용기가 있어야 돼요. 오늘 하루 우리 꿀벌이들 어디에서든지 우리 주님을 당당하게 드러내는 친구들 되기를 바랄게요. 그럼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안녕!